예쁜 케이크 만들어줘서 고마워. 하나, 둘, 셋.
이건 뭐야? 이거 핫도그 아니야?
시작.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결혼기념일 축하. 시작. 결기 축하합니다. 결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보미 가족. 결기 축하합니다. 예쁜 케이크 만들어줘서 고마워, 보미. 오빠 이쪽으로 보고 해줘야지. 아니, 축하합니다. 아, 예뻐. 결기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짠합시다. 짠.
막, 어?
기가 막히네요.
이게 기름이 좀 많, 많은 부위라서 이게.
맞아.
치맛살?
아니, 치맛살은 아직 안 구웠어.
아직 안 구웠어?
<laughs> 오, 대박.
<laughs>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지. 와, 맛있겠다.
아.
자, 보미 이거 해, 계란.
<laughs>
비벼, 터트려. 톡톡톡 해. 그렇지.
아,
그렇지.
됐다.
그렇지, 됐어.
응.
먹어, 먹어.
엄마, 나 엄마 거 먹을래, 엄마 거.
뭘 먹어?
이거, 이거 먹을래, 이거.
음.
이따가 밥 먹고 먹어. 우와. 음, 너무 맛있다.
대박.
음, 너무 맛있어. 음, 오빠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와.
짠. 와.
어.
오, 대박.
와.
엎질살?
음, 엎진살.
오.
난 그냥 이거 먹을래, 이거.
아니, 밥 먹고 먹어야 된다고. 머리가 너무, 왜 이렇게 오늘따라 머리가 부, 부, 더 부시시하냐?
음, 음.
그치? 음! 음!
음, 먹어야겠다. 음.
미쳤다. 음! 음!
오빠, 저 이거 한 번에
음. 아.
쌈무도 원래 여기에 같이 나와.
음.
소고기용이 아니야.
같이 나오는 거야?
무쌈 나오는 데도 있고, 치즈 나오는 데도 있고, 치즈 안 나오는 데도 있고, 이런데.
아, 아. 와, 대박. 비주얼은 뭐야? <laughs>
아, 좋다. 오빠.
음.
맛있지?
음. 와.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음.
행복인데?
음. 아, 무슨 날 때 이제 소고기를 좀 먹어야겠는데?
무슨 날 때 캠핑 가서 먹자.
음.
소고기 볶음.
음.
거기서 뭔가 메뉴 하나 사와.
맞아. 음. 음.
그냥 이런 거는 그냥 가져가서 이렇게 세팅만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맞아. 이런 건 그냥 낮에 딱 불 앞에다가 딱 이렇게 차려 먹으면 맛있겠다.
응. 응, 응. 응. 음.
와.
아우.
와, 진짜 맛있다.
엉덩이 큰데. 그치?
음.
아니, 누구야? 아, 얘가 허각이라고?
음.
체형은 허각이네.
음.
근데 허각형 아니야?
음. 아니야, 허공은 목소리 더 좀 굵어.
음. 너무 두꺼운데?
아니야.
생각보다? 좀 먹다 좀 구울래?
응. 어?
응?
어?
구워?
그거 뭐. 여보랑 칠 년 살아줘서?
아,
<laughs>
별일 없이 잘 살았으니까 우리가.
그래. 칭찬, 칭찬해.
오빠의, 음, 오빠의 그게 크긴 하지.
음.
육아도 잘하고.
여보가 이쁜 딸을 낳아줘서 그렇지.
맞아.
응.
봄이로 퉁쳐.
어.
음, 맛있어.
난 진짜 애 낳아도 그만 안 낳아도 그만이었는데 안 낳았으면 큰일 날 뻔했.
왜? 왜 그만이었어?
응? 그냥 애, 애기 어, 없어도 그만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없어도? 근데 없으면 오빠 마누라랑 둘이 되- 둘이 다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까?
응. <laughs> 그러니까 진짜 없으면 좀, 음, 어, 음,
응? 좀, 그치, 대화도 없고, 그게 아무리 둘이서 뭐 좋아도, 어, 오빠랑 나랑 좋아도 별 대화 안 하잖아.
그랬을 것 같아. 응, 응, 맞아. 그랬을 것 같아.
애가 있으니까 애에 대한 얘기를 하지, 뭐, 애가 있기 때문에,
맞아. 딱 구워놓고 갔다 돼. 맞아.
음, 참, 음.
괜찮아.
어, 애 없이,
내가 나 나도 내가 이렇게 애를 잘 보고 <laughs> 음, 그럴 줄 몰랐지.
음, 딸바보가 될 줄이야?
그치, 봄아?
그냥, 그냥 우리 가족들이 행복하게 사는 게 난 솔직히 최고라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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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진짜.
음, 치즈랑 먹는 것도 되게 별미지.
음.
먹고 케이크 먹어?
마늘 맛있어?
엄마 아빠 거의 다 먹었다.
응.
엄마, 계란 다 먹었어?
계란 어딨어?
아니, 계란 모, 어, 모든 게 다 그리고 다 먹었어.
다 여기 여기 섞여 있지. 다 먹었지 이제.